안녕하세요. 4월 23일 갱츠비TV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풀어드릴 썰은 제 구독자님 중에 한 분이신 쿠쿠님이라고 있습니다. 쿠쿠님. 네, 쿠쿠 형님의 사연을 제가 썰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시작하기 앞서 한 가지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몇몇 분들이 그럽니다. 많은 분들은 저한테 이제 항상 응원한다, 잘한다 이렇게 좋은 댓글을 달아주시는데 한두 분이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세요. 왜 이렇게 썰이 많냐고, 소설 쓰지 말라고 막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면서 노름쟁이 주변에 다 노름쟁이네 하시면서 막 비아냥거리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말씀 하나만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노름을 했다고 해서 무너졌거나 재기불능 상태도 아니고요. 네, 절대 안 그렇습니다. 잘 살고 있고요. 제 주변의 지인들도 물론 힘든 여건이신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좌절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다 열심히 살고 계십니다. 현업에 충실하고 계시고 또 더 발전되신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네, 매년 차도 바꾸고 또 올해 또 다른 업으로 또 하나를 더 하시고 오픈해서 또 장사하고 계시고 다들 다 잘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저한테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고 있으니까 제가 재미난 썰, 그리고 안 좋았던 썰, 이런 것들을 저한테 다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썰은 여러분들 지금 제 구독자가 2,000명이 조금 넘습니다. 그 2,000분이 되는 썰을 하나씩만 받아도 제 주변 썰은 2,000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굳이 거짓말로 썰을 풀 필요도 없고요. 하니까 마음에 안 드시면 제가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을 안 보셨으면 좋겠고, 저는 그냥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제 영상을 보는데 소비하고 계신 아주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저는 썰을 계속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 영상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썰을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아직까지 이 형님한테 정확하게 아이디를 밝혀도 되냐는 허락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제가 그냥 쿠쿠 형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이 형이 겪었던 사건은 강랜이 30만원 테이블에도 뒷전이 베팅 허락되던 시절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베팅이 안됩니다. 뒷전 베팅 안됩니다. 자, 어느 한 테이블에서 이제 이 우리 쿠쿠 형이 뒷전에 베팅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출목표는 말 그대로 어린 꼬맹이가 스케치북에다가 막 희한하게 그린 그림 있죠. 막 말도 안 되게 어지럽게 그려놓은 거, 그런 슈였다고 합니다. 출목표 자체가. 예, 뭐 이거는 뭐 옆줄로 하나 두 번 가다가 꺾여버리고, 줄도 4개 5개 내려오다가 꺾여버리고, 뭐 투투도 투투투 가다가 꺾여버리고, 예, 그런 식으로 거기 앉아있던 모든 핸디가 500만원, 다 500만원은 무조건 순삭되는 장면이었어요. 그 장면이. 네, 그 그림 자체가, 그 슈가. 그런데 유일하게 우리 쿠쿠 형님만 그 어려운 슈에서, 말 그대로 더러운 슈죠. 예, 더러운 슈에서 돈을 1,000만 원 넘게 따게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 형님은 일단 어지러운 슈를 되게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각자 좋아하는 슈가 있지 않습니까? 뭐 줄을 좋아하시는 분, 원투를 좋아하시는 분 있는데 이분은 특이하게 banker와 banker 베팅을 좋아하시고 어지러운 슈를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그러니까 이제 물론 이 형님이 1,000만 원 딸 때까지 혼자서도 못 했겠죠. Two hand, 예, 병정 한 명을 사서 two hand로 60만씩 쏘던 그때였다고 합니다. 이제 자기가 잘 되는 걸 알았겠죠. 판단이 선 거겠죠. 어지러운 슈니까. 예. 그렇게 이제 슈가 막바지쯤에 될 무렵에 이제 모든 핸디들이 형님의 베팅을 다 기다리는 거예요. 이제 안 가고 우리 쿠쿠 형이 banker에 놓으면 banker로 다 따라오고, 풀에 가면 풀로 다 따라오고, 그런 식으로 그 판이 끝날, 그 슈가 끝날 때까지 열 몇 판 정도를 정말 황금촉, 예, 황금운으로 다 이겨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난리가 난 거예요. 뭐 핸디들도 엄청나게 막 칭찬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딜러까지, 야, 이 어려운 슈에서 많이 이기셨다고, 잘하시네요, 막 이렇게 칭찬까지 해주시고 하니까 형님 어깨가 또 산까지 올라갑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다음 슈가 시작이 되는데 카드 커팅을 하지 않습니까? 그것도 모든 핸디들이, 아, 사장님이 하시라고. 그래서 형님이 커팅까지도 하게 됩니다. 이제 슈가 딱 시작이 되죠. 근데 형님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banker를 선호하십니다. Banker. 우리가 풀뱅의 확률로 보면은 banker가 1, 2% 정도 더 높습니다. 그 승률을 형님은 믿기 때문에 banker에다가 또 60만원 갑니다. 예, two hand니까. 아쉽게 풀이 나옵니다. 결과는. 다시 형님은 다시 banker로 또 갑니다. 자, 근데 또 플레이어가 또 나옵니다. 예, 풀이 연속 두 판이 나온 겁니다. 두 판 연속 지니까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람들이 조금 갈리는 거예요. 이제 예, 플레이어 가는 사람들이 생기는 겁니다. 그렇게 세 번째 판도 banker에 갑니다. 또 풀, 네 번째도 풀, 다섯 번째도 풀. 지금 풀이 5개가 내려온 거예요. 근데 형님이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banker를 플레이어로 내려갈까? 아니면은 풀로 그냥 따라갈까 아니면 banker로 다시 꺾을까 하다가 앞판에 앞슈에서 단 한 번도 줄이 5줄, 6줄 이상 내려온 줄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거를 형은 정확하게 기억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6번 내려올 그 타이밍에도 형은 banker로 꺾게 됩니다. 그러면서 생각을 했죠. 내가 지금 이 5연패한 치욕을 되갚아주고 모든 핸디들의 선봉장이 다시 되어서 내가 이 테이블을 접수하겠다. 마음을 먹고 뱅크에 투척합니다. 결과는 플레이어가 나옵니다. 결과는 다시 플레이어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풀이 6개 내려온 거예요, 이제. 자, 이제는 모든 사람들이 그거는 줄이다. 이거는 무조건 플레이어 줄이다 생각을 하고 다 풀에 갑니다. 이제 플레이어로 다 갑니다. 쿠쿠 형님은 자존심이 남아있죠. 자존심 때문에 계속 꺾어요. banker로. 형님 60만원 돈 제외하고 오직 한 어른만 조용히 banker에 30만원씩 갖다 때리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 줄이 과연 몇 줄이나 내려왔을까요? 정확하게 그 줄이 21줄이 내려옵니다. 네, 그러니까 플레이어가 21줄이 내려온 거예요. 시작한 슈에서. 네. 그러니까 금액으로 치면은 한 1200만원 정도 꼰 거죠. 예, 60만원씩 21번이니까 1260만원을 꼴게 된 겁니다. 그 전판에 그 어지럽고 아무도 못 먹던 그 슈에서는 형이 1000만원 넘게 이겼는데 이 누가 봐도, 예, 따라만 가는 그 자리에서는 1200만원이라는 돈을 잃게 된 거죠. 이제 그래 되니까 그 자리에 모든 핸디들 그리고 모든 뒷전 better들이 <laughs> 형님을 비웃고 곁눈질로 쳐다보는 것 같고, 와, 너무 쪽팔렸다 하더라고요. 창피하고 진짜 빨리 어디로든 가고 싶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얼른, 예, 뭐 이제 챙길 거 챙기고 다른 곳으로 나가려고 하는데 뒤에서 누가 뒤통수를 빡 하고 친 거예요. 있는 힘껏, 있는 힘껏 우리 쿠쿠 형님의 뒤통수를. 그러면서 야이, 삐삐삐야 하면서 니 따라갔다가 나도 500만원 꼬랐다. 아, 미친놈아 하면서 욕을 하면서 니만 아니었어도 당신만 아니었어도 내가 저 21줄 다 먹는 건데, 이러면서 막 욕을 해대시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그 형이 그 어르신한테 대들고 싸우고 했어야 정상이지 않습니까? 가만히 있는데 뒤통수를 맞았으니까. 근데 너무 쪽팔렸대요, 그 상황이. 예. 그 21줄 꺾은 것도 쪽팔리고 수치심도 느끼고 그 뒤통수 맞은 것도 너무 쪽팔리고 그래갖고 그냥 그 사람 얼굴도 못 쳐다보고 그냥 가는 길로 갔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결국 남은 돈마저도 다 오링이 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힘없이 밖으로 나가는데 또 조금의 반전이 일어나요. 그 반전이 뭐냐면 이제 밖으로 나갔는데 어떤 아저씨가 혹시 콤프 깡 해줄 테니까 카드 달라고, 그랬다더라고. 그래서 이제 형님이 콤프 깡을 하니까 90만 원이라는 돈이 수중에 들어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입장해서 다시 찍어 먹기 신공을 펼치는데 참 희한하죠. 이게 또 90만 원이라는 돈이 2시간도 안 돼서 다시 800만원까지 또 복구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이 형은 그날 무조건 되는 날이었어요. 그 어지러운 쇼에서 1000만원 넘게 먹고, 예를 들어서 플레이어 줄 21줄까지도 다 먹었으면 2천만원 넘게 따는 거죠. 그리고 지금도 90에서 800까지 땄으니까 거진 또 700만원 올린 건데, 그날 형님은 줄만 잘 먹었어도, 그 플레이어 줄만 잘 먹었어도 강랜에서 한 3천만원 넘게 딴 날이죠. 그날은 딸 수 있었던 날이죠. 근데 이제 자존심이 허락치 않아서 1000만원 넘게 꼴고, 결국 있는 돈 없는 돈 다 꼴고, 마지막에 90만원 가지고 800만원 밖에 못 올렸다는, 그런 제가 안타까운 썰을 제가 못 듣게 됐습니다. 아마도 그날은 쿠쿠 형님이 최소 못해도 3천만원은 먹을 수 있었던 날인 것 같은데, 옛날에 이런 말이 있죠. 줄은 꺾지 마라. 줄은 땅은 못 치더라도 베팅했던 금액만큼은 계속 때려라. 그런 말이 있는데 우리 형님은 그 말을 듣지 않고 꺾다가 자기 목도 꺾인, 그런 썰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절대로 줄 꺾다가 목이 꺾이는 일이 없으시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사실은 장줄, 그리고 원투, 투투, 비 내리는 거, 퐁당퐁당, 포도송이 이런 데서 상황 냈던 적이 굉장히 많아요. 저는 마카오에서 상황을 많이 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쁜 그림 나오고 그냥 일정 패턴을 가진 그림 나오면 그대로 따라가시지, 꺾다가 우리 쿠쿠 형님처럼 이런 안 좋은 상황이 발생하지 말기를 제가 바라면서 다시 한번 더 제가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